지만 그래도 드리겠습니다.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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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자, 아니, 아니 이거 봐, 선물 받은 걸 찍으래.
우리
자, 하나, 둘, 셋.
아, 네. <laughs> 네, 이게 라이브에 예.
예.
우리 김민희 대표님 좀 우리 선생님을 한번 모시고 오시고요.
아, 선생님 맞는 분 모셔드라고.
선생님 한 분만 한번 와주실래요? 이거 뽑기.
네. 우리 앉아 계시는 하얀 옷 입으신 선생님 잠깐 와보십시오. 네, 박수. 네, 우리 기후위기 비상행동 오늘 어, 현장에는 어, 좀 저희들 소리가 좀 시끄럽겠지만 어, 새 현대
휴대폰 주세요. 휴대폰. 아니 너무 좋은 것 같아.
저희 새 아닌데요. 신.
어, 신현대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 식사하는 여기 소풍 공간으로 오셨습니다.
아, 여기도 좀 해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 선생님 어, 성함이
저는 홍은화입니다.
네, 홍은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이들 가르치시는데
시작 시작 누르면 돼요.
네.
어찌신가요?
어, 우리 아이들이요. 힘들죠, 사실상.
아, 네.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이 이제 웃고 있는 모습이나 하는 그런 깜찍한 모습 속에서 저희들이 또 행복을 찾고 또 아이들 변화된 모습 보니까 보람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너무 좋아.
제가 옆에서 자세히 보니까 눈빛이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눈빛 아름다운 선생님이 과연 이 퀴즈를 해가지고 맞으시면, 오늘 사실은 이게 저희들이 떼약볕에서 매, 매주 금요일 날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씩 이렇게 피케이를 하다 보니까, 캠페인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제 좀 우리 유재, 유재석 씨가 하는 유퀴즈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아무 말 잔치를 한번 시작했거든요.
아,
그래서 사실은 선생님이 처음으로 오신, 예, 예, 외부의, 네, 게스트입니다.
오! 외부 인사지네.
자, 아무거나.
네.
그리고 뽑으시면 제가 원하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추시면.
맞추시면. 이거